안녕하세요. 저 이름은 노세빈이에요. 구독, 좋아요도 해주세요. 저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이거 세 개를 바로 갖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 이렇게 들려요?
응.
미안해요. 이렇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어서 옆에 이거랑 그리고 이거를 해주세요. 그래서 그냥 잠깐만요. 그 다음에는 제가 찾을게요. 블럭 아니야. 그래서 보여주세요.
아, 이거는 요거 구멍이 없잖아. 요거 구멍이 없는 거. 요거 같은데?
그러면 잠깐만요. 잠깐만요. 카메라맨 좀 한번 불러볼게요. 찾아주세요.
잠깐만.
이건 카메라맨 손이에요.
아닌 거 맞아?
카, 카메라님?
맞는 거 같은데? 얘 아니야?
근데 아닌데요. 아니에요. 어딨냐?
어, 어, 있다.
그래서 이거를 꽂아주세요. 카메라맨이 찾은 거를. 어디에? 잠깐만. 이거 한 개 찾아줄게요. 운 좋게 발견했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아닌 거 같은데? 요건가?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해준 다음엔 그래서 이렇게 해줘요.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제가 아까 발견한 거 이거 한 개 그리고 이거 두 개를 이렇게 꽂아주세요. 맞나 모르겠어요, 카메라님. 맞나요?
음, 맞는 거 같은데?
그 다음에 카메라님 이거 끼워주세요.
네. 네. 기다려봐요. 어, 이거 어렵다. <laughs>
<laughs> 고모는 카메라맨이지만 지금 끼우고 있어요. <laughs>
어, 어디 갔어? 이거, 이거, 이와 같은 거 네 개 찾아달라고 했잖아.
응. 아니, 싫어요.
어, 주세요.
아까 이거 조립하고 있어요. 여기 똑같은 거 두 개인데.
아니. 해봐. 이거 네 개지? 이 네 개를 갖다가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가지고 여기다 끼우래.
여기에 연결했어요.
어디? 이거는 다른 거고.
에?
여기 또 옆에 끼워야지.
아까 여기 이거 있잖아요.
어디죠?
여기 똑같은 거 있잖아요.
이거? 여기? 어, 미안해요. 못 봤어요.
나빠요. 그래서
그 다음 또 얘와 같은 거 또, 또 주세요.
잠깐만요. 이거 만들잖아요.
여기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여기 이런, 이런 게 두 개가 필요하다고.
네.
근데 지금 이거 하나 만들었지? 그럼 여기 또 만들어서 여기다 끼워야 되지.
미안한데 이건 조립하는 게 아닌데.
응? 조립이 아니면 뭐예요, 이거?
<laughs> 몰라요.
이게 조립이 아니면 뭐야?
몰라요. 그냥 만드는 걸걸.
잠깐만. 처음에 만든 거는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하나만 있으면 돼. 이거는. 이게 필요하다고. 이게 두 개가 필요하다고요.
없어요.
왜 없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왜 없어요?
안 돼요. 여기 이거예요. 이거 하얀 거.
그럼, 아니, 그러니까 하얀 건 여기 있잖아. 하얀 거는 끝난 거야. 안 만들어도 된다는 얘기야.
아니, 여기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응.
두 개, 두 개.
뭐 여기? 그치? 여기.
그러니까 두 개죠. 뭔, 아, 두 개야.
이거 하나 어디 갔어?
제가. 두 개? 이거, 그래서, 이게 두 개 필요해.
응.
이거 근데, 이게, 이게, 이런 거.
어떻게 생긴 거야? 요건가?
카메라맨님 찾으세요.
요건가? 아닌가? 뭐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건가? 어,
뭘 세워? 아, 여기 있다. 요거네. 거꾸로. 그치? 아니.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해요?
네.
고모한테는 그렇지만 나한테는 아빠예요.
아, 그런가요? 미안해요.
<laughs> 그러면 고모가 뒤에요.
여기, 여기 있잖아. 얘는 왜 갖고 가요?
이걸
여기 있잖아요. 여기 요거, 아, 요거 하는 거야? 끼웠어요?
해주세요.
끼웠어요?
그냥 하세요.
얘 꽂았어.
꽂았어?
얘 꽂았어요.
그러면 주세요.
꽂았어요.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만들어야지.
잠깐만요. 네.
얘는 어디 갔어? 얘 만들었지 않았어? 어, 얘 만들었네. 고개를 들라. 자,
아니야.
얘는 여기다 꽂으라는 것 같은데? 맞네. 여기다 꽂네. 괜찮아. 이렇게 하는 건 맞잖아.
응, 맞겠지. 고모가 하니까.
<laughs>
잠깐만요. 체크. 체크.
뭘 찾아요?
이거요.
왜 자꾸 도망가서 찾아요? <laughs> 카메라 도망가요, 왜?
<laughs> 아니에요.
아, 잠깐만요.
이런 거 한번 찾아보세요. 십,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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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뭐, 어떤 거?
이런 거.
이런 거?
십구, 팔, 칠, 육, 구.
왜? 하나 더 있어야 되는 게?
응, 응.
여기 있네.
두 개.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영, 여기 있네요.
그거를 뒤집어서 하라는 것 같은데, 얘?
그리고 제일 큰 거.
얘 뒤집어서.
여기 뒤에 있나?
뒤집어서. 뭐?
이거.
여기 있잖아. 얘인데, 얘인데, 얘를 뒤집어서 얘를 꽂는 거야.
아, 맞다. 유리.
유리? 응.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네네.
응, 재밌다.
뒤에는, 뒤에도 이거 꽂아야죠.
이거 뒤에 재밌는데요, 이거? 어떻게 꽂는지 잘 몰라서 보기에. 이렇게 하는 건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자리가 없어요.
아, 그러니까 한쪽으로, 한쪽으로 밀어서.
그런데 자리가 없.
아니, 그러니까 요 한쪽에다 바짝 붙여서. 응, 그치?
됐나요?
응? 된 것 같은데요?
좀 똑같이 연결. 이거 제일 중요한 거.
다음 칠 번. 아직 이거 다 완성해야 돼. 아직 더 완성해야 돼. 칠 번 넘어갔어. 여기 동그라미 작은 거. 요건가?
응.
요거랑 반쪽짜리 네 개.
응, 되게 많네.
네, 네 개예요.
그래서 저 보고 있나요?
보고 있어요.
<laughs> 어디 갔나요?
안 돼?
아니, 날라갔어요. 네.
먼저 가운데에 동그라미를 먼저 끼워야 될 것 같은데요. 꽂았네요. 그 다음
연결 옆에. 혹시 이거 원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저 레고에서 집중하고 있어요. 됐어요.
전혀 집중 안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 이 사람을 처방해라!
자, 네, 네,
끼우세요. 아, 저거 끼울래. 이번 재밌을 것 같아.
꾹, 오,
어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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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멋있는데.
이거 봐봐. 뜨, 뜨.
응.
아! 그 다음에 아까 스티커 있지?
아이, 어, 스티커?
응, 스티커도 있어야 해. 이거 스티커 여기 붙이는 거네, 가운데. 이거 시계 앞부분이네, 여기.
응. 자, 이거 번호.
그냥 붙일게요, 빨리.
이쁘게. 아, 이쁘게 붙이세요.
<laughs> 지금 이거 근데 뭘 똑같이 하고 싶지 않아요. 집중, 집중, 집중.
오. 자, 그 다음에 옆에 요거, 요거 만들어야 되겠네.
응. 해, 찾아. 찾아.
아, 카메라 보고 막 찾으라 그래. 아, 카메라맨이라며.
<laughs> 그러니까 찾아.
응? 아, 두 개.
<laughs> 재밌어. 재미.
너만 재밌는 것 같은데? 왜 너만 재밌는 것 같지?
<laughs> 웃기니까 재밌어. 웃겨. 내일도 할까요? 이따가.
내일 너 학교 가야 돼.
제 내일은 못 만나요. 두 개 찾아 빨리.
어? 명령이야, 지금? 야, 명령인데, 이거?
<laughs>
야? 찾아주세요, 해봐.
찾아주세요.
응. 잘 되고 있나요?
<laughs> 네. 이거 근데 어, 다리.
아니야.
<laughs> 다리.
누가 봐도 다리같이 생기지 않았어.
아니에요, 다리. 실내화, 신발 같은 거 아니에요. 저 이따가 게임 <laughs> 또 할 거거든요? 이따가는 이거 보여주세요. 이거 하고 여기 나가 끼워.
그 다음에 옆에다가
똑같이 끼워.
방향이 그게 맞나요?
이게 맞나요?
이제 카메라맨 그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볼까요?
<laughs> 네가, 네가 하다가 막히면 나한테 넘기는 거지?
네. 정답입니다.
아유. 자, 여기, 여기 뒤에다가 네모 있잖아. 이 네모 카메라.
카메라맨.
어? 카메라? 카메라 같이 생긴 걸 여기다 끼워요.
이거요?
네. 세워서 끼우는 것 같아. 아니, 그 요 위에, 그 한 층 위에다가, 하나 더 위에다가.
이렇게요?
하나, 한 층만 더 올라가세요. 한 층 더 올라가세요. 올라가. 위로 올라가. 위로, 위로 올라가라고.
그러면 나도 올라가야지. 저는 되죠?
네.
좋아, 좋아. 시계 모양을 고치고 있어, 지금 내가.
이제 여기 옆에다가 이제 요거 꽂아야 되겠죠?
이거 한 개 불러.
아니지. 요거, 요거 넓적한 거.
여기.
어디? 아, 그거는, 음, 아, 요 밑에 있는 거. 밑에, 밑에, 어, 그 밑에다 꽂는 거래.
아, 이거? 뭐였지? 모르겠네.
방향이 맞아요?
이해가 안 되네. 뜬뜬뜬 빠따비 푸푸 빠따비 뜬뜬 빠따비.
어느 나라 노래예요?
이탈리아. 제가 만든 이탈리아 브레인롯 노래예요.
<laughs> 무슨 연기야? <laughs>
트랄레요 트랄랄라 어니노 에노나 에노니노 오고디로 에노니노 에노네 발레리노 로로로로로로.
외계 노래 같은데. 자, 이거 끼워주세요. 그 고, 아, 아, 여기 있다. 앞뒤, 앞뒤 이거 있는 게 있네. 아니, 잠깐만요. 이거 빼고요. 얘를 잘못 끼웠어.
잠깐만요.
아, 왜 가려. 하지 마.
<laughs> 미안합니다.
자, 이걸 여기다 끼우라는 거야.
제가 실수로, 카메라맨이 실수로 다르게 해버렸어요.
<laughs> 어, 진짜. 그래, 내 탓이다.
카메라맨이 실수로 다르게 해버렸어요.
그래, 내 탓이야.
그래서 카메라맨은 나쁜 사람이에요.
아우, 미안해요.
<laughs>
자, 이제 꽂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찾아주세요.
아니, 아니, 잠깐만.
발레리나 카푸치나? 노노노 미노 니노 에노 니노. 제가 노래를 이제 틀겠습니다.
자, 이거 다 찾았어요.
찾으세요. 어, 이거네.
찾았잖아, 앞에. 어우, 터프해.
어? <laughs>
자, 여기, 여기 요거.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인데. 두 개.
그리고 여기.
여기랑 여기. 두 개.
아, 이거 두 개 찾아야 되는구나.
이 카메라맨! 카메라맨! 나오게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도 설계를 잘못한 것 같아요. 여기 한 칸 위로인가? 네. 아닌데. 고모?
응?
이거 맞아요? 해주세요. 해봐. 주세요. 해주세요.
오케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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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Yes 했어?
음, 이제 이해했어.
되면 지도 가겠습니다.
어, 이제 됐어. 어, 이제 이해했어. <laughs>
그러면 미안한데 그 다음에가 더 지옥이야.
왜?
어?
찾아주세요.
아, 왜 내가 찾아야 되는 거지요?
<laughs> 그냥요.
여기 있어요.
네, 카메라맨이니까 찾아요.
자, 발.
카메라맨이니까 찾으세요.
알겠어요. 찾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운수 떨어지는 건가? 이거.
귀여워. 왜 또 뒤집어요?
이거.
모르잖아요.
이게 아니에요.
여기 있잖아요. 오리발 여기.
아닌데요?
뭐 찾는 건데요?
이런 거.
이런 거가 뭐예요?
이거요. 이거 몰라 또 있죠요.
여기 있잖아, 여기.
아닌데요?
아니야? 아, 미안해요. 생긴 게 똑같이 생겼어요.
다른 물로. 다르구만, 딱 봐도.
<laughs> 미안해요.
딱 봐도 다르구만요? 이거 맞아요?
네네.
좋아. 우와.
한 개짜리.
이거 봐봐요. <laughs> 이거 봐봐요. 거의 이제 거의만 더 하면 돼요. 저도 이제 저 지금 유튜브 하고 있어요.
요 하나, 요 하나짜리 여기다 꽂으세요.
오, 여기.
어, 이거 올라가네.
어, 여기 비닐통구. 여기 돈은?
아, 비밀 창고로 하면 되겠네.
여기 돈. 돈은?
어, 저희 비밀 창고로 해. 여기 하나짜리 이거 꽂아야죠. 아, 꽂았어요?
꽂았어요.
언제 꽂았어?
그냥 아까
어, 그랬구나. 오, 이게 좀 그 다음 거 되게 어려운데?
이런 건가? 맞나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제 다 했지요.
아니요?
응.
비밀 찬 거. 야다. 그러면 저한테 맡기고 하세요.
자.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을 잘 맞추죠?
어우.
가세요.
얘 아니에요.
저거. 한 개?
음.
그리고 이거 제일 찾기 쉬운 이거.
음.
그리고 이거 두 개를 찾아야죠. 근데 이거 어차피 내가 한 개 가지고 갔으니까 찾기 쉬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 거야?
어!
아, 다 찾았네, 이제.
그러면 이제 조립, 조립 시간.
음.
시간이라고 해야 할까요? 포테토 칩, 포테토 칩! 저도 원래 떡볶이 먹고 싶은데 지금 제가 근데 지금 유튜브 하고 있어요.
먹고 싶어? 음. 네, 한 개 왔다. 자.
그 다음엔 이렇게 하는 건가요?
응, 옆에다가 날개.
날개. 사슴벌레. 좋은 생각 났어요.
<laughs> 사슴벌레?
제가 한번 보여. 아니요. 사슴벌레 좋아하기. 사슴벌레가 날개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나비?
네.
<laughs>
네. 파리.
아.
네. 근데 오늘 여기 맛있게 해주세요. 떡볶이 좋아하거든요. 어때? 자, 그래서 이렇게.
오, 이제 모양을 찾아가고 있는데, 어, 거꾸로 같은데요.
아닌데요.
자,
왜 안 되죠?
왜 안 되긴요? 구멍에 잘 넣어야지요.
응? 아닌데요? 아니,
아니에요? 뭐가 잘못됐지?
해보세요. 하고 있으세요.
아, 바닥에, 아, 뭐가 잘못된지 알겠어. 잠깐만, 봐봐. 이렇게 있지.
음.
근데 여기 있는 게 이거를 잘못 낀 거야. 이게 방향이 어디 있는지 다시 한번 끼워봐. 지금 처음에 맨 밑에 넓은 게 바닥에 있고 그 위에 아니, 그러니까 반대로 한 거야. 이거를 잘못한 거라고. 이걸 바닥에다가 깔고 그 위에다가. 아니, 얘 말고 얘를. 봐봐. 요 밑에 바닥에 놓고 그 위에다가. 그치. 그치. 옳지. 응, 이제 날개 달고.
조금씩 전화기의 모습을 갖고 있어.
그러게.
이거 다 만든 모습.
음.
어때요? 잘하고 있어요?
아주 잘하고 있어요.
어, 이거 만들고 싶은데 어려우면 더 꺼보세요. 저는 다 나와요.
자, 이제 그 다음 가볼까?
네.
네.
제
다음, 여기랑, 어, 옆에 달린 거 꽃게다리 같이 생긴 거랑, 꽃게다리 네 개가 필요하네.
여기 또 있어요.
했어요. 네 개. 그 다음에 네모난 거, 세 개.
그리고 제가
십오 번, 십오 번, 요거 하면 돼요. 근데 얘는 잘 봐야 되겠다. 뒤집어서 하는데? 똑바로 이렇게 놓으면, 어, 뒤집어서 해야 돼. 잘 봐야 되겠는데?
이렇게 하고
그 위에 집게다리 같이 생긴 거 꽂으면 될 것 같은데? 양쪽에 집게다리 나오게 하는 건가 봐.
이렇게 끼워. 아!
음.
아이디어! 성공했다! 여기 <laughs> 이렇게 닿는 거네. 두 개씩. 두 개, 두 개 닿는 거네.
음.
두 개, 두 개.
음, 맞아.
고모는 처음부터 감, 이렇게 감 났어? 이런 거? 이렇게 끼우는 거?
아, 고모 몰랐어요.
저는 알았어요.
아우.
이제 저는 알았어요. 이제. 이제 알았어요.
음. 음.
저도. 아, 혹시 여기. 나 전화기 만들어야 해.
자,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위에 있는 거, 이거 꽂는 거네, 이거.
아, 그거네. 그, 그런 것 같아. 이제 십육 번으로 넘어가서 요 위에. 어, 응.
조심. 어, 쉽네, 이거.
그럴 리가. 여, 여지껏 헤매있던 사람이 누구더라?
<laughs> 저요. 저도 처음 해봐요. 혹시 여긴가? 아닌가요?
맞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그 다음엔 거예요? 이건가?
아, 근데 위에 넓은 거 하나로 꽂아야 되네.
내려주세요.
자요. 음.
그러면 이게 두 개라는 소리 아니야?
어, 어디가?
오르카, 네. 오카메로, 오클라, 오카레로, 오클라, 오클라메로, 오클라네노, 오클라메, 오클라라라, 오클라라, 오클라, 오클라라, 오클라, 오클라디로, 크로코딜로.
해석 불가야.
<laughs> 띠, 띠. 이건 마지막 같다, 이거. 어. 띠, 띠. 그 다음에는 십칠 번.
십칠 번. 동그란 거. 두 개.
골라줘. 네.
그 다음에 다리 달린 거 하나. 한 개짜리 하나.
한 개짜리 없어.
또,
오, 이렇게 하는 거네. 나 이거 집에 갖고 가고 싶어.
어, 갖고 가.
예. 그리고 저가 또, 제가 고모가 만든 거는 집에 갖고 가라고 하면 부실 거야.
어. 아, 안 돼.
왜?
부실 거니까.
해 골라주시. 응.
어려워요?
어려우니까 안 돼요. 아, 이거 그래도 이번에 거는 그래도 쉽네요.
이게 처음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처음 해보죠. 여기. 오크라멜로 오크라니니. <laughs> 오크라메, 오크라메로 해주세요.
뭘 해줘요? 어떻게 해줘요?
오크라메로 오크라니나. 오크라메로 오크라니나. 다 바보 아니에요. 저는 오크라지로 불러요. 이렇게?
음흠.
그래서 전화기.
이제 다 꽂았어? 맞는 거 같아?
이제 십구 번으로 놀, 놀러 가야겠죠? 어, 이번에는, 이번에는 한 개 한 개 필요하네요.
어, 뭔가 방향이 틀린 거 같은데?
한 개, 한 개, 이렇게. 이, 어, 이건 그래도 쉬워요, 좀.
그게 제일 어려워 보이는데?
봐봐요.
아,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 거야?
오크라메 오크라니나. 어때요?
어디서 배운 말이야?
오크라메로 오크라니나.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laughs>
오크라메 오크라니나 오크라메 자자미 자자미메오 자자니나 자자메오 자자니.
이거, 이거 만들어야 되는 거지?
응.
응. 원형 두 개를 꽂아서 그 위에다가 이제 해야 되는 거 같은데? 맞네. 응, 그 <laughs> 손가락까지 끼워서.
아파. <laughs> 아파. 자국 났어요. <laughs> 웃지마 카메라맨! 카메라맨 웃지마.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자, 여기, 여기 꽂아야지. 여기 뒤에 꽂아야지.
카메라맨 나 아프니까 웃지마. 아프니까 아픈 사람은 위로해야지 왜 웃고 난리야.
야, 아프다면서 소리를 안 질러. 아프면 소리를 질러야지.
아, 아파요. 살려주세요. 짜잔.
짜잔. 이제 요거 그 위에다가 올리세요.
두 개 만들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요? 아, 그러네.
아카메오 아칼미나.
아, 여기다 꽂는 거구나.
등장한 이모.
꽂으세요.
어떡해요?
자리요. 이렇게 꽂는 거 같은데.
합체하는다! 합체! 합체! 합체 모드! 따나나나! 따다다!
어, 이제 형태를 만들어가고 있어. 오, 대박인데?
따다다다!
<laughs> 이거 어떻게 만드나 했는데. 그래, 만드네.
만들어요. 만들죠. 뭐 만들 줄 알았어요?
네.
그러면 이걸로 만드세요.
싫어요. 싫어요.
오, 조금씩 전화기에 형태를 갖고 있어.
오, 그러게. 이제 네가 원하는 거 꽂으면 되겠네. 오.
이거 끼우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요, 느낌이?
어, 제일 쉬워 보이는데요?
<laughs> 그쵸?
<laughs>
그래도 이게 제일 쉽다고 봐야겠죠? 제일 쉽다고 이거 봐야겠죠? 이게 제일 쉽다고 봐야겠죠?
네네.
짜잔! 이렇게, 이렇게 계속하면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알겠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끝!